안녕하세요. 소마뉴도봉 김선수입니다. 찾아가는 소마뉴도봉, 오늘은 우리 동네에 색다른 샵이 생겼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저랑 같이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고고! <laughs> 진짜.
선생님 이거 안녕상점 이거 찍는 거 어떻게 만드셨어요? 비누 도장이라고 치시면 도장을 만드는 게 나와요. 거기다 넣으시면 신청하시면 돼요. 비누 도장.
와, 고무장갑도 되게 다양한 색상으로 돼 있어요. 와, 이건 진짜 집게인데 너무 예쁘죠? 네, 신기하네요. 그러면 저도 바구니에
사시는 데는 요 동네.
담아보겠습니다. 이거 다용도 스푼. 네, 요거 한번 구입해 볼게요.
이거 시켜서 우리가
와, 이건 주걱이에요?
그 재수없으니까 어디
이거는 근데 수세미인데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잘 몰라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구입해 보고 싶어요. 대나무 칫솔을 구입해 볼게요. 저기 세안비누 좀 추천해 주실 거 있나요?
이게 여기 써있긴 한데 이 피부 타입에 따라서 다르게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아, 이게 순한 건가 보다. 아가용인가 보다.
네, 여긴 아기용이라서 향도 좀 순하고 달맞이꽃 오일이 있어서 보습 효과가 좋고, 네, 요 어성초 같은 경우는 염증이나 민감한 피부가 좀 진정시켜주는 거거든요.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아토피에도 좋아요. 어성초 병풀은.
아, 그래요? 요거 한번 구입해 봐야 돼.
그래서 그렇게 쓰기도 하고 지성이나 건성 이렇게
매장 판매만 하는 게 아니고
네.
따라서 좀 달라요.
이거 머리 감는 거는 샴푸 대용이죠?
네, 이건 샴푸 바예요. 그래서 요거 머리에 바로 비비면 뻑뻑해요.
아, 써보셨어요?
이게 비누로 머리 감는 거니까.
아, 네네.
그래서 손에 거품을 내서 하면 되고, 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모든 비누, 그러니까 샴푸 바는 이렇게 비비면 손가락이 막 잘 안 들어가요.
아, 그렇게. 아, 안 돼요? 아,
그래서 이렇게 결에 따라서 비벼주시고 말리면 좀 보들보들해져요.
네네.
근데 감는 동안은 그 약간 뻑뻑한 느낌이 있어서 호불호가 있어요.
네. 네네. 아, 그래서 린스바를 또, 아, 호불호가.
네.
<laughs>
비누 받침인데 규조토로 만들어진 거라서 이게 물기 비누를 딱 놓으면 얘가 물을 쭉 흡수해요.
네네.
그래서 비누가 무르지 않게 보관할 수 있는.
아, 아, 그래요? 오, 이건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좀 <laughs> 궁금해요.
네, 이건 식물 수세미를 이제 깨끗이 씻어서 가공한 건데 필요한 만큼 잘라서 설거지할 때 물을 묻히면 얘가 말랑말랑해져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작게 잘라서 비누 받침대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아, 네네.
그래서 얘가 물기가 구멍이 뚫려 잘 빠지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할 수 있어요.
만들어요.
네, 저희가 많이 이제 관심 가져주시는 물건은
네네, 세 개. 세 개 들어서.
네네.
얘는 수저나 빨대를 담아서 다닐 수 있는 주머니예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개인 코로나이기도 하지만 개인 수저들, 플라스틱 나무젓가락 대신 다회용 수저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수저, 젓가락, 빨대, 세척솔, 빨대 같은 것들을 넣어서 이렇게 이 물건은 이제 저희가 첫날 들여놓고 다 팔려가지고 다시 또 만들어 주시고 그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네네. 네네. 어, 음. 아, 그래요? 다시, 재주문이 들어갔네요?
네.
다시 쓰는 클린백은 전 처음 봐요. 네, 신기해.
네, 이거는 랩인데 재사용할 수 있는 랩이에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일반 랩은 이제 비닐 소재고 한 번밖에 쓰지 못하는데 이 랩은 이렇게 밀랍이 먹여져 있어서 천에 밀랍을 먹인 거예요.
아, 오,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원하는 곳에 놓고 이렇게 좀 약간 따뜻하게 하면 얘가 이렇게 밀봉이 밀폐가 돼서 음식이 묻으면 물로 씻어서 또 사용할 수 있고요.
네. 네. 아, 그럼, 네. 아, 닦을 수도 있고요. 오,
네, 그리고 이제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게 밀랍을 먹인 거기 때문에 이제 밀랍이 좀 벗겨질 수도 있어요.
네네.
그러면 이렇게 밀랍을 사서 바르셔서 따뜻하게 다리미로 한번 눌러주시면 밀랍이 여기에 다시 붙어서 계속 재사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아. 선생님, Zero Waste가 무엇인가요?
Zero waste는 말 그대로 쓰레기를 제로로 만들자는, 없애자는 취지의 활동인데요. 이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플라스틱이나 비닐이 환경을 많이 오염시키기 때문에 그 쓰레기들을 없애기 위한 활동들을 총칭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곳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은 어디서 만들어지는 건가요?
이 물건들은 다양한 곳에서 만들어지는데 이제 저희가 기존에 만들어진 물품들을 이제 받아서 판매하기도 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도봉구 내에 다양한 분들과 함께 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누 같은 경우는 청년 일자리 이제 사업으로 인턴 활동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제작을 하고, 수세미는 지역에 이제 어머님들께 저희가 부탁을 드려서 수세미를 직접 뜨셔서 저희한테 납품해 주시기도 하고, 또 이제 패브릭 제품들은 지역 공방에서 만들어서 저희한테 납품해 주시고 있어요.
네. 그러면 여기 안녕 상점 샵 소개와 함께 이용 방법을 좀 알려주시고요. 또 찾아오시는 손님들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상점은 너무 오염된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지구를 돌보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서 만든 공간이고요. 도봉구 도봉로 143길 18번지 2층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수목금, 평일 수목금은 1시부터 8시까지, 그리고 토요일은 11시부터 3시까지 오픈하고 있어요. 사실 저희가 물품을 판매도 하지만 이제 다양한 쓰레기들을 자원으로 재활용하고 있어서 그런 자원들을 많이 가지고 와주시는 게 저희한테 그리고 환경에 이롭기 때문에 그런 물품들을 가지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은 정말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기후위기라는 말이 너무 실감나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 위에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살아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방문한 우리 동네 Zero Waste 샵 안녕 상점이 꼭 필요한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셨다시피 안녕 상점에서 판매하는 생활용품들이 너무 좋은 것 아시죠? 우리가 사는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녕 상점을 많이 이용해야겠네요. 소마뉴도봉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